박배기 박배기. 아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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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웰메이드컴퓨터입니다. 자, 드디어 정말 나왔습니다. 1660 Ti 1600 시리즈 개족보라는 말이 이상하지 않을 그런 네이밍이라고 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진짜 1660 Ti로 출시를 해버렸어요. GTX 1660 Ti 그래픽카드는 그 ray tracing 기능이 빠지고 대신에 이제 금액을 좀 저렴하게 만들어서 RTX 2060 바로 밑에 단계에 포진할 수 있는 라인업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자, 오늘 일단 먼저 저희가 준비한 이 갤럭시 GTX 1660 Ti 모델을 언박싱해서 제품의 디자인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한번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밤 빠밤. 내부 박스는 기존의 그 갤럭시 제품들하고 크게 다르지가 않습니다. 그냥 검은 무지 박스고요. 내부에 보면 보충제, install guide, 그래픽카드 본품과 8핀 변환 잭, 젠더도 이렇게 들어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GTX 1660 Ti의 외관입니다. 전면에는 이렇게 dual fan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제 눈에 보이는 이 앞쪽 면에는 지포스 GTX, 오랜만에 보는 GTX죠. 네. 후면에는 별도의 backplate 단자는 없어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 보조전원 같은 경우에는 8핀, 후면 출력 단자를 보면 DP, HDMI, DVI 이렇게 총 3가지 단자를 지원을 합니다. 모니터는 최대 3개까지 장착이 가능하고요. GTX 1660 Ti 모델 같은 경우는 출시되는 금액이 30만원 한 중반대에서 후반대 정도로 이제 출시가 되지 않을까 라는 예상을 조심스럽게 한번 해보는데요. RTX 2060이 이렇게 좀 부담스러우셨던 분들한테 분명 좋은 선택이 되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해보고요. 자, 어찌됐든 백날 이렇게 스펙 설명 들어봐야 뭐 하겠습니까? 사실 제일 중요한 건 gaming 성능이잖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 GTX 1660 Ti를 장착을 해서 배틀그라운드, 그리고 배틀필드5, 에이펙스 레전드, 오버워치 이렇게 네 가지 게임을 빨리 테스트를 해서 어느 정도의 성능을 내주는지 이런 것들을 한번 체크를 한 다음에 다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게임 영상을 한번 보면서 한번 대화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네, 토킹.
자, 먼저 저희가 첫 번째로 준비한 건 3D 마크 파스, 네, 파이어 스트라이크를 한번 돌려봤어요.
네, 파스.
네, 보시면 여기 이제 파이어스트라이크, 그 유명한 파스.
파스. 바로 노탁스.
<laughs> 이제 1660 Ti가 그 GTX 1070급이라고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네. 예, 예.
그 정도 수준이 나온다고 하니까 이제 저희가 파이어스트라이크 점수를 가지고 비교를 한번 해볼 건데, 1070이 그래픽카드 점수가 한 18,000 정도?
음,
overclocking 이런 거 잘하면 CPU에 따라 다르겠지만 2만 점이 넘는 경우도 있다고 하는데,
네.
과연 1660 Ti는 어느 정도 나올지 궁금하네요.
네.
물론 이제 저희가 테스트하는 환경이 아주 완전한 드라이버가 아니기 때문에, 완벽하게 출시된 드라이버가 아니기 때문에 차이가 좀 있을 수는 있겠죠.
예, 정상적이진 않죠. 예.
네, 지금 이제 결과값이 나왔는데 보시면 지금 그래픽 스코어가 15,000점이에요. 이 정도면 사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1070에 비해서는 좀 많이 떨어지는 건데 실제 성능이 그 정도로 차이가 나지는 않거든요.
15,000. 네, 많이 떨어지네요.
그죠? 네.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이 파이어스트라이크 점수 같은 경우에는 한번 더 그 드라이버가 정식 출시된 걸 가지고 테스트를 해봐야 될 것 같고, 다음 게임 한번 볼게요.
네. 네.
에이펙스 레전드.
에이펙스. 예.
네. 옵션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거의 다 높음, 거의 뭐 풀옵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
네.
그죠?
네, 이건 다 높음이죠.
네. 네, 이렇게 하고 이제 놀래미 씨가 얼마나 제대로 된 플레이를 했는지 보도록 할게요.
네, 한번 보도록 할게요.
프레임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혼자 뛰어다니는 장면에서는 100프레임, 뭐 많게는 120프레임까지도 나오고, 이제 이렇게 뭔가 표현해야 될 게 많고 이런 부분에서는 또 80프레임까지 떨어지고 하네요.
네. 네.
지금 보시면 총을 쏘는 장면에 한 70프레임, 많이 떨어지면 70프레임 정도까지 떨어지긴 하고, 이렇게 또 뭐 텍스처가 많이 표현이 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뭐 100프레임 이상, 또 이런 데서는 또 140프레임까지 나오고.
네, 지금도 총을 쏘는데 140프레임 이상을 유지하고 있어요.
네. 그렇죠. 네.
<clears throat> 네.
플레이하기 꽤 괜찮은 정도 수준이죠.
네, 맞아요.
네.
예.
에이펙스 레전드 같은 경우에도 1660 Ti를 사용을 하시면 충분히 괜찮은 수준으로 구동을 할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또 이제 배틀필드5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 이제 그 1660 Ti는 ray tracing 기술이 빠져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자연적으로 DLSS도 사용할 수가 없고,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돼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자, 한번 볼게요. 물론 배틀필드5 같은 경우에는 ray tracing이 꺼져 있어도 굉장히 좀 네, 그쵸.
네. 고사양이죠. 예.
텍스처도 굉장히 뛰어나고요, 그죠?
예. 예.
지금 보시면 얘 같은 경우도 높음 옵션인데 뭐 많게는 100프레임 넘게 나오고 평균 프레임이 한 92프레임 정도 나오는 걸 봐서 이거 역시도 충분히 플레이할 수 있는 정도 수준.
네. 네, 아주 좋아요, 지금. 예.
충분히, 그쵸? 그냥 플레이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니라 굉장히 괜찮은 수준이라고 봐야죠.
예. 예, 맞아요. 예.
네. 지금 같은 경우도 막 90프레임, 80프레임 거의 이 정도 꾸준하게 유지가 되고 있는 수준이니까,
네.
사실 지금 굉장히 완전 전쟁터잖아요.
네.
마치 너와 나의 사이를 보는 것 같아. 그죠?
음.
자, 배틀필드는 이 정도로 봤고, 이제 오버워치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번에는 렌더링 스케일을 100%로 딱 고정을 해갖고 플레이를 한번 해봤고, 나머지 옵션들은 거의 다 높음 수준으로, 네, 해놓고 이제 frame rate는 따로 걸진 않았고요.
네. 예. 네.
그 frame limit이요.
네.
지금 보시면 오, 프레임 굉장히 잘 나와요.
프레임 굉장히 잘 나오는데요?
네, 이게 뭐 렌더링 스케일을 100으로 고정 이유도 있겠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네, 거의 drop도 없어요.
네. 근데 2060 Drop the Beat 지금 없고
네. 2060 렌더링 스케일을 그때 이제 자동으로 해놨었어요.
걸었나?
네, 그래서 차이가 좀 있는 거긴 한데 어찌됐든 170프레임, 190프레임 이래요.
야, 이거는 정말 좋네요. <laughs> 진짜 좋은데요?
좋죠.
네. 이건 뭐라 따로 표현할 게 없어요. 좋아요.
맞아요.
예.
그냥 좋아요. 막 많게는 200프레임 넘게도 나오고 최대 프레임 보면 230프레임까지도 올라갔었어요.
예. 예.
네, 아주 괜찮은 수준이라고 보셔야죠. 물론 렌더링 스케일을 좀 높이면 성능이 좀 떨어지긴 하겠지만 사실 렌더링 100만 고정해놓고 게임 하시더라도 충분히 플레이 하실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예.
그죠. 네. 사실 이 오버워치는 144Hz 쓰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옛날에는 1060으로 144를 방어하기에는 조금 힘들었거든요.
맞아요. 네, 그렇죠.
예.
맞아요. 네.
높은 화질로. 근데 이 정도면은 네.
근데 이 정도면 꽤 괜찮네요. 네.
<clears throat>
자, 저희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 보시고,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배틀그라운드, 우리 놀래미 씨가 <laughs> 플레이하는 배틀그라운드를 한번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배틀그라운드를 네. 네.
오케이.
통닭?
<laughs> 전기구이 통닭.
전기 통닭?
두 마리 12,000원?
어. <laughs>
전기구이 통닭.
요즘 두 마리 12,000원짜리 없어.
없지.
14,000원.
아니야, 12,000원이야 아직.
아직도 배에 찹쌀 들어있어요.
수준에 있다고?
예, 찹쌀도 들어있고.
그거 노갠 거 아니야?
노게?
늙은 닭.
딱.
한 마리에 1,400원짜리.
그렇겠지 뭐. 아, 속삭이 뭔 소리야?
총알은
아, 여기 사람이 너무 없는 것 같은데? 사람 너무 없는 대로 내 쫄아가지고.
아니요. 저 사람 개 많은 데로 내렸는데,
놀조, 놀조.
어래요.
사람 개 많은 데로 내렸는데 사람들이 절 피해서 간 거예요.
<laughs> 오, 슬슬 웰메이드화 되고 있는데. <laughs> 프레임 drop the beat도 없고.
랍더비. <laughs>
3트란데 지금 아주 좋아.
국민 옵션, 국민 옵션. 이제 1660 Ti는 이게 국민 옵션이 되는 거지.
간다잉, 간다잉, 통닭 먹으러 간다잉.
나이. 오오오오.
통닭스, 통닭스,
정성닥스.
와, 큰일 났다. 피 나왔다.
통닭스. <laughs> 와, 내가 아프다. 프레임 너무 좋다 진짜.
이 정도면 할만하지. 1070보다 나아.
네, 그런 거 같아요.
아, 내가 집에서 1070 Ti 쓰잖아. CPU가 이거보다 떨어지긴 한데 그래도 이 정도 안 나오고. 자, 보급으로 가자.
네, 매우 뛰어라.
졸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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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rop the 졸띠. 레옹 뛰, 레옹 뛰, 뛰.
진짜 야, 어떻게 그래 사람이.
어떻게 그럴까?
그러게 어떻게 이럴까 이 새끼가.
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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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
아.
오, 와, 개피 됐었다. 와, 진짜 방금 전에 <laughs> 표정 졸라 웃겼어.
너? 야, 삼뚝이, 삼뚝이, 삼뚝이.
와, 거의 개피차다. 와.
오, 오구, 오구.
오,
오.
오.
지금 일단
카고팔, 카고팔.
오.
약 먹어야 돼. 지금 개피차야. 여기서 게임 여기서 제일 재밌게 하는 것 같아. <laughs> 여기 와가지고.
맨날 오면 이렇게 뒷짐지고 오늘은 저 영상 안 찍나? 이렇게.
<laughs> 기웃, 기웃. 오늘은 뭐예요?
<laughs>
<laughs> 오늘 배그 안 찍어요?
오늘 배그 안 하나?
<laughs>
오!
야, 저 새끼 잡아야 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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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저거 먹어야 돼. 이거 먹어야 돼, 먹어야 돼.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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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왜냐면 쟤 저거 입고 있어.
와, 지렸다 방금. 뭐?
그 ghillie suit, ghillie suit.
흰색, 흰색, 흰색.
Ghillie suit 입고 있어.
Ghillie suit, ghillie suit, ghillie suit.
아, 근데 위험한데 지금.
허여멀건하게 막 뛰어왔단 말이야, 좀 전에. Ghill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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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hillie.
어디서? 오, 오.
아!
아, 째고 있을 것 같더라.
아, 길리를 빨리 못 찾았어.
형 때문이야. 난 가지 말라고 하려 그랬는데. 딱 봐도 째고 있을 것 같은데.
그게 아니고 빨리 끝내야 편집을 할 거야. 이 새끼야, 지금 게임 중이 아니야?
아, 근데 그게 아니라 통닭 한번 먹어야지. 거의 다 왔는데 지금.
개소리야, 담배.
통닭, 통닭.
자, 네, 배틀그라운드까지 이렇게 저희가 한번 보고 왔는데요.
네.
자, 과장님이 보셨을 때는 이제 뭐 저희가 여러 가지 게임을 구동을 해봤는데 1660 Ti 어떤 것 같으세요?
네. 아, 저는 정말 그냥 한마디로 표현해서 너무 좋다.
네.
정말 진짜 가성비가 나왔다.
그쵸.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네.
왜냐면 지금 그 게이밍 성능을 봤을 땐 진짜 그 출시되기 전부터 얘기가 나왔던 게 1070급 과연 나오느냐 했는데 나와요.
네. 진짜 나와요.
네. 제가 봤을 땐 그 이상도 거의 나오는 것 같기도 해요. 그죠?
아니요.
<laughs> 아닌가요?
<laughs> 이상은 아니에요.
네. 네. 근데 그 정도 수준으로 굉장히 높아요.
<laughs>
왜냐면 1070이 기존에 출시됐던 금액대가 한 50만 원 정도 가까이 되던 현재, 예, 그렇죠.
그쵸. 50만 원 중후반대였죠. 예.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그 한 30만 원 중후반대 내지는 40만 원 초반대에 형성이 될 것 같은 이 1660 Ti 같은 경우면 오, 굉장하죠. 게다가 사실 RTX 2060이랑 견주어도 그렇게 많이 떨어지는 수준이 아니잖아요.
그렇게 많이가 아니라 거의 안 떨어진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로.
그래서 제가 봤을 땐 약간 이 하극상 그래픽카드가 아닌가.
하극상 그래픽카드.
약간 그 굳이 얘기를 하자면 약간 김준구 같은?
김주 누구예요?
네?
김주가 누구예요?
너요.
<laughs>
그래서 그 정도로 뛰어나다. 그러니까 형만한 아우 없다 하잖아요.
네.
너 여기 있네. 여기 있네. <laughs> 좋은 거예요.
좋은 거죠? <laughs> 네.
그래서 어차피 한 30만원 중후반대에 나온다고 하면, 물론 아직까지는 가격이 딱 공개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뭐 가타부타 말씀을 드리긴 좀 어렵긴 하지만 그 정도 금액대에 나온다면 100만원 미만으로도 아주 좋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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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 8, 90만 원대로.
그럼요. 굉장히 뛰어난 게이밍 컴퓨터를 맞출 수 있다는 거죠.
네.
1060 6기가가 그 정도 금액대였으니까.
네.
그래서 오늘 저희가 이 1660 Ti를 어렵게 공수를 해서 이렇게 게이밍 영상과 그리고 언박싱 영상을 준비를 해봤거든요.
네.
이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